안녕하세요. 앤핏의 N입니다. 오늘은 전신근육 스트레칭 프로그램 레벨 일 다시 사를 해보실 텐데요. 국가적인 비상 상황이지만 여러분들 건강은 언제나 내가 지키는 것입니다. 저도 많이 놀랍고 여러분들도 많이 놀라셨을 텐데요. 그래도 우리가 몸이 튼튼해야 나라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여 저도 용기를 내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짧게 운동 해보실 텐데 사십 초 운동, 십 초 휴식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목 돌리기입니다. 목 돌리기는 목을 돌리시면서 어떤 목 쪽의 근육이 뭉쳐 있는지 확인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목을 돌림으로써 목과 머리로 가는 혈류량을 늘려 두통을 개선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일자목이라 네, 자고 일어나면 한쪽이 뻐근한데요. 이 동작을 하고 나면 한결 가볍고 시원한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다음 동작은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어깨는 우리가 매일 쓰고 있지만 또 생각하지 않으면 잘 풀지 않는 관절 중에 하나인데요. 윤활 관절 중 절구 관절인 어깨는 우리 많은 근육이 있습니다. 그 근육이 서로 뭉쳐 있기도 쉬운 그런 근육군으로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깨 돌리기를 해주시면서 풀어주시면 한결 가벼운 어깨와 등으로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동작은 상체 스트레칭입니다. 두 손을 내 가슴 옆으로 짚어내시고 호흡을 내쉬면서 올라오시는데요. 이 동작은 척추 안정화와 고관절 개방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동작입니다. 척추 주변의 다혈근과 척추 기립근을 활성해서 척추를 지지하는 역할을 강화해 주고요. 고관절 장요근을 잘 늘려줘서 골반의 전반경사를 완화하고 여러분들의 하체 가동성을 높여주는 동작입니다. 마지막 동작은 아기 자세로 쉬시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활자세인데요. 이 활자세는 한쪽의 움직임씩을 분리해서 약한 쪽 근육을 보완하고 균형 잡힌 근력을 촉진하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편측 동작으로서 몸의 균형 감각과 신경근의 협력근을 개선하는 동작인데요. 이렇게 잡아보시고 올리실 때 우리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보셔야 될 점은 한쪽은 잘 되고 한쪽이 안 된다 하시는 쪽에 조금 더 이 동작을 늘려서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반대쪽. 이 동작은 또한 엉덩이 관절화를 굉장히 강화하는 동작인데요. 잡지 않은 쪽의 엉덩이와 햄스트링의 안정적인 역할을 해주면서 고관절의 반대쪽에 안정성을 강화하는 동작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리를 잡아 늘리시기 때문에 어, 허벅지와 종아리 뒤쪽의 근육의 유연성을 효과적으로 향상하는 동작이기도 합니다. 네, 팔을 이렇게 같이 슬라이드 하시면서 잡아당기시는 쪽으로 유지해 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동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좀 짧게 해보실 거예요. 마지막 동작, 엎드려서 두 다리 들기입니다. 엎드려서 두 다리 드는 이 동작은 척추 기립근, 어, 엉덩이 중에서도 대둔근, 중둔근, 그리고 엉덩이와 연결되어 있는 햄스트링을 강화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허리 안정성과 엉덩이의 신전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인 동작이고요. 엉덩이를 조이시면서 두 다리를 같이 들어 올려 보시는 동작에서 여러분들이 네, 어느 쪽이 조금 더 올라오고 어느 쪽이 안 올라오는지를 체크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동작을 해주셨고요. 여러분들 네, 저랑 같이 이렇게 프로그램 매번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